운동되고.
네, 안녕하십니까, 김 박사입니다. 네, 오늘 운동은 가족 단위로 <laughs> 함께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TT도 나오고 내무부 장관과 함께 가까이 있는 허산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뭐 아랑곳하지 않고 함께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항상 가던 아파트 사이길로 올라갔습니다.
모자는 제인이도 크잖아.
봐봐. 명랑 샐러드에서
명랑 핫도그.
<laughs> 아니야, 명랑 샐러드에서 주신 거야.
명랑 샐러드.
어때? 모자 잘 맞아? 괜찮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제인이랑 같이 가면서 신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벌써 초등학교 4학년이긴 한데 아빠 닮아서 발이 되게 많이 커지나 봅니다. 아빠 발이 285인데
나 발 잡고 싶은데.
예, 제인이도 또 운동화 하나 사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 좀 집에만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함께 가까운 산이나 가까운 곳으로 이렇게 운동 나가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어때요? 기분 좋아요?
<laughs> 상쾌해요.
네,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do?
I'm climbing.
What do you usually do on Saturday?
I'm climbing. 어디지?
마운틴.
Mountain.
Mountain.
I usually do.
I I usually
I usually climbing.
climb
Climb.
mountain.
Mountain. Oh.
그렇게 한동안 영어로 떠들면서 산에 올랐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산을 오르니까 기분도 굉장히 더 배가가 되는 것 같고요. 또 같이 다니면서 심심하지 않게 이런저런 얘기도 해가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예, 제인이가 또 최근에 이제 4학년이다 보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뭐 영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배우면서 얘기도 좀 하고 climb과 하이킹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얘기도 했어요. Climb, 동사, 예를 들어서 오르다 이런 뜻이면 하이킹 자체는 명사적인 뜻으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소풍, 바다나 산을 갖다가 이렇게 도보로 여행하는 거 갖다가 하이킹이라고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약간 지식도 같이 나누고 전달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没有你的凉啊，没有你的凉。你要是再会说中国话，不
잘 알아듣진 못했지만 나름 동기부여도 돼서 운동 빨리 끝내고 조만간 중국어 교실 한번 도전해 볼까 합니다.
필요 없는 건 아니고 되지만 걔네들은 그런
嗯，是吗？
다른 것 같아.
发音不好吧？还是
1、2、3、4、
5、6、7、8、
5、6、7、8、9、10、
90，
9、
嗯，
10、7、8、9、10、9、
90，嗯，11，
시,
11、12、13、14、15、16、17、18、19、20、
哦，好棒啊！然后呢？21，
21、22、23、24、25、26、27、28、29、
2, 사시,
30、
对，68、69、70、71、
8、69、72、73、
74、75、73、94、95、96、97、
74、76、3、4、
98, 99,
98、 99，
100。
200.
来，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결국에 100만까지 숫자 세고 중국어 공부도 하면서 산에 올라봤습니다. 자, 계속 올라가 보시죠. 네, 밤에 제인이가 저희한테 와가지고 더웠는지 저희 방으로 왔는데 저는 이제 피신하느라 예, 제인이 방에 거꾸로 가가지고 거기서 잠들었습니다. 예, 서로 그거 아침에 일어난 것 때문에 <laughs> 얘기 좀 하고, 어제는 저녁 때 잘 때 좀 더웠던 것 같아요. 저도 뭐 자면서 좀 뒤척거리기도 하고 서로 더워가지고 좀 고생도 했는데, 아직까지 에어컨을 킬 그런 날씨는 아니지만 여하튼 뭐 <coughs> 최대한 전자제품 사용 안 하고, 예, 너무 더우면은 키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예, 안 키고 창문 열어놓고 그렇게 해도 생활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최대한 뭐 에어컨이나 이런 걸 안 켜고 생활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최대한 노력하는 거죠. 예, 나름대로 뭐 환경적인 요인도 있고, 그리고 스스로도 그걸 좀 못 버티고 그러면은 나중에 또 더 힘들어지니까 조금씩 참아가면서 극복해 가 봅니다. 네, 오늘은 아마 제 생각에 제니가 조금 배도 고프고 힘들어해서 아마 허산 꼭대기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고, 한 3포인트하고 4포인트 그 사이 중간에 이제 빠져서 일반 도로로 해서 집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예, 운동도 조금 마저 하면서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산 정상까지는 못 가고요. <laughs> 옆으로 이렇게 빠져서, 네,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모르는 척하고 그냥 <laughs> 데리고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예, 역시 그걸 눈치채고 이쪽으로 이제 가셔야죠 그러길래 <laughs> 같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네, 진짜 여기 김포도 이렇게 푸르름이 가득하네요. 이 옆에 아파트도 있고 뭐 교회도 있고 있지만 여하튼 잘 이렇게 또 조경도 해놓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물속에도 편하죠?
여기도 태양광을 이용해서, 예, 태양광 자동 분사기라고 해서 해충 기피제라고 있는데요. 예, 산에 올라가기 전에 모기나 진드기한테 물리기 전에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내부에 보니까 첫 번째 위에 작동 버튼을 누르고 분사건의 손잡이를 잡은 다음에 팔다리 옷에다가 뿌려주게 되면, 예, 되는 그러한 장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항상 원래 뛰던 곳이었는데, 예, 오늘은 제인이랑 내무부 장관이랑 같이 이렇게 걸어가 봅니다. <laughs> 제인이도 기분이 좋은지 계속 배고파를 연신 외치다가 이제는 이제 집에 다 와가니까 기분 좋아지나 봅니다.
네.
예, 이렇게 오늘 뭐 정상까지는 못 갔지만 그래도 나름 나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운동한다라는 게 의미 있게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아니야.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
저도
더듬이 아저씨 하얀색 더듬이 두 개, 하얀색 더듬이 두 개. 엄마 쪽이야, 아빠 쪽이야.